오늘은 SwiftUI 시간으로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navigationView에서 이쪽 부분이 타이틀을 쓰는 부분이고요. 여기 윗부분이 좀 남는 공간인데 여기에다가 toolbar를 이용을 해가지고 뭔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요 밑에서 클릭하면은 Save Tab, 이것도 Save Tab, 이것도 Save Tab에서 요 위에가 뭔가를 표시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toolbar를 이용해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같이 코드를 짜볼 텐데요. 먼저 코드를 짜기 전에 잠깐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한 세 분, 네, 네 분 정도의 유튜브를 보고 어, 계속 어, 복습도 하고 따라해 보기도 합니다. 주로 따라하는 거라서 따라장이 좀 됐는데 여러 번 따라하면은 좀 더 어, 뭔가 알 수 있겠다 싶은데 아직까지는 따라하는 것에만 멈춰 있는데요. 어, 주로 제가 많이 보는 채널은 iOS 아카데미라는 채널과 그 다음에 Sean Allan이라는 분의 채널, 그 다음에 Design Code, Code라는 채널, 그 다음에 폴 하드슨, 하드슨의 채널, 그 다음에 Code with Chris라는 요 한 다섯 개의 채널을 주로 이제 보고서 공부하고 복습해보고 따라해보고 그럼 다시 한번 내가 또 안 보고 따라해보고 하고 지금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 다섯 개 채널을 보고서 공부한 내용을 기준으로 제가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먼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navigationView의 그 타이틀 윗부분에 남는 부분에 활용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text field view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요. 어, 골뱅이 <laughs> 골뱅이 state private 어, 뭔가 좀 많이 긴데 private var first name 은 string 계열이고 그 다음에 또 골뱅이 state죠. State private var 그 다음엔 last name to string 계열, 그 다음에 state state private var, 그 다음에 company company to 계열로 해주고요. 어, 부지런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먼저 vstack으로서 세 가지 profile과 세 가지 만들 건데요. 일단 form으로서 섹션을 만들 건데요. 여기 섹션의 header 부분에 나가는 텍스트를 만들 겁니다. For personal info 예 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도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엔 text field를 작성을 하는데 여기는 first name, 요게 그 Swift에서 사용되는 그 placeholder처럼 이 부분에다가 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회색 부분을 나타내는 그 글자이고요. 여기에 사용되는 텍스트는 어, 달러 제로에 first name, 그러니까 요 string 요렇게 쓰는 string 계열을 갖다 쓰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string 계열이니까 이것도 적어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는 변수와 같이 맞춰서 쓰니라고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또 text field 가로 열고 이번에는 last name이 되고 여기 사용되는 텍스트도 달러 last name, 그 다음에 text text field 가로 열고 여기는 아이고야 company, 여기에 해당하는 텍스트도 string 계열인데 company string 계열 이걸로 따라하겠다. 이 변수를 맞춰주려고 이렇게 한 거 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이렇게 resume 해봐도 어, vstack이니까 세로로 네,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크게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에 그 섹션의 header 부분이 되겠고 text field 세 개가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클릭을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자기의 그 해당하는 걸 적어주시면 되는 거죠. 일단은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그리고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가운데 사진이 하나 떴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그 사진을 만들 건데요. 요 밑에다가 제가 따로 stroke를 만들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name은 pro profile image 이고요. 이것을 view로 보여주겠다 입니다. 다음에 이제 필드에다가 적어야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을 것은 먼저 var image name은 st string 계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var 아이고야 var body some view 해서 이제 여기다가 그거 해당하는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mage 여기다 이제 그림을 보실 건데 이건 image image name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만들었던 변수 name이 이게 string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런데 이거는 dot re resign resignable 재사용하겠습니다. <laughs> 사이즈를 다시 맞추는 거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프레임은 제가 만들어 보니까 한 백오십에서 아니 백이십, 백오십 좀 크던데 백삼십, 예, 백삼십, width 백삼십, 그 다음에 height도 백삼십, 그리고 alignment는 딱 센터를 하겠는데요. 이거는 굳이 써주지 않아도 디폴트로 센터가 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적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그거의 클립의 shape 모양은 여기 나온 대로 그냥 서클 원 모양을 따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stroke로 만들어 주게 되면 이 stroke에 있는 요 name 있잖아요. 이제 요걸 갖다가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일단은 여기 asset 여기에다가 제 사진을 이렇게 넣어놓고 그 사진의 이름을 my picture라고 일단은 저장을 해 놓았습니다.
이제 여기에 가셔서 어, text field 위에다가 표시하고 싶으니까 여기에서 프 대문자 프로 어, file name profile image 가로 열고 image name string 계열이니까 my picture 해놓으면은 이제 가 되죠. 그렇고 그럼 여기서 resume을 눌러주시면 위에 가서 예, 이렇게 뜨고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너무 가깝다 싶으면 dot padding을 눌러줍니다. 만들어준다. 그럼 이게 좀 살짝 뜨겠지요. 그래서 맨 위에서부터 profile image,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만들었던 폼의 섹션의 내용, text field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여기서 어, 오늘 제가 공부한 내용은 navi navigationView 인데 요게 하나가 없다고 나오겠죠. navigationView에서 여기쯤에다가 가로 닫고를 해주면 이제 빨간 줄이 없어졌으니까요. navigationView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뭐지? 아, 제목도 적어줘야 된다. 그러면은 navigationView 나가기 전에 여기에서 dot navigation title 가지고 어, string 계열로 profile 해서 내 나의 profile의 사진과 그다음에 이름 같은 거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다가 dot toolbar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이제 요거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이제 공부해보고 복습해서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데요. 예, 아직까지는 계속 따라장이만 하고 있습니다. Toolbar 중괄호 열고 닫고 여기에서 예, 버튼을 만듭니다. 버튼인데 가로 열고 제목은 save 이고 이 버튼에 해당하는 것은 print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에다가 어, 글씨를 써라, save tab들을 하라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벌써 여기 위에다 이렇게 파랗게 만들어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 보면 아, 이걸 멈추고 파란 색깔 이걸 멈춘 다음에 여기다 갖다 대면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현재 브이스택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navigationView 이렇게 놓으면 아, 여기를 다 이렇게 잡아주네. 네. 이렇게 잡아주게 되면 navigationView 전체가 되고요. 여기다가는 타이틀을 쓰면 되고, 그러면 여기 위에 사이가 공간이 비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toolbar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뭔가 작성할 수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버튼을 만드시면 되고요. 이 버튼을 여러 개를 만들, 만들었을 당시 만들게 되면 여기에서 toolbar item group이라는 걸 만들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가로 열고 이 placement를 작성을 해주는데 여기에서 딱 navi 아, 어, 맞는데? 여기서 placement 네 해서 여기에서 일단 navigation bar에 어, 뭐가 잘못됐다고 나오는데요. 요거를 살짝 지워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개 generic. 자, 또 뭘 놓치고 있었을까요? 일단 요 뒤에 그래서 중괄호 열고 닫고, 그리고 요거를 Command X로 잘라다가 이 안에다가 Command V로 붙여놓고, 여기에서 일단 navigation bar의 trailing, leading, leading은 왼쪽이고요. trailing은 오른쪽이거든요. 그래서 leading의 위치에다가 갖다 놓겠다 싶으면 예, 여기 있던 save 모양이 오른쪽에 있던 것이 왼쪽에 가서 붙게 되는 현상입니다. 어, 그리고 bar trailing 하게 되면 이 친구가 오른쪽 가서 붙겠죠. 그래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보기 편한 데 붙여놓으면 되는데, 저희는 보통 이제 왼쪽, 오른쪽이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놓는 거고요. 그러면 요거를 똑같이 Command C 복사를 해가지고 엔터 엔터 Command, 그러면 이제 또, 또 하나 버튼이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save 두 개가 떴어요. 그럼 요거를 아이고 어디 갔지? 이번에는 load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갖고 save load 이렇게 해주면은, 예, 그러니까 첫 번째 만들어진 save가 왼쪽으로 밀리게 되고, 그 다음에 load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리게 되겠죠. 예. 그 다음에는 이미지도, 이미지도 갖다 붙일 수가 있는데요. 버튼에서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액션 라벨. 자, 여기서 액션은 동일하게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고요. 여기 라벨에서는 라, 네, 라벨을 갖다 붙여 놓을 건데, 음, 그냥, 그냥 똑같이 save라고 하겠습니다. Save 라벨을 갖다 붙여 놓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의 시스템 이미지를 사용을 할 건데요. 어, SF 그 심볼 있잖아요. 어, 어디 갔지? 찾아야겠다. 예. 여기 SF Symbols에 가시면 여기에서 예, 요거 이제 업로드하고 여기 다운받는 모습이 나, 나타나니까 요거라든지 요거랄지 표현이 되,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글씨가 좀 작은데 세, 어, square square dot and dot arrow dot down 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string이니까 이렇게 표시해주고 square dot 아이고야 dot and dot arrow dot down 이라고 적어주게 되면 이렇게 여기에 에, 그림으로, 그러니까 그 SF Symbols에 있는 그 그림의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toolbar에 관련된 내용도 사용할 수가 있다. Toolbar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현재 이렇게 그 위치가 이상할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잡아준 다음에 컨트롤 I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조금 정렬이 되는 그런 현, 현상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두 개 여기에서 이게 좀 좁으니까 좀 키울게요. 좀 잡아 당겨서 어, 요 바깥에 밑에다가 두 개 바깥에 밑에다가 accent 칼라, 악센트 칼라를 줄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디폴트로 blue가 되어 있는데 dot red를 하시게 되면 요 위에 있는 부분이 blue에서 어, red로 바뀌어진 것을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navigationView에서 타이틀보다 더 위에 있는 곳에 toolbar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구나 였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를 누르게 되면 아, 먼저 이제 실행을 시켜야겠죠. 요걸 실행을 시키고 이 친구를 누르게 되면 이 버튼을 누르는 것에 대해서 여기에서 이제 아, 내가 탭을 했다 라는 것들이 이제 표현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 제가 지금 녹화하고 있는 이 기종에서 아이맥 이천십삼 년 녹화라서 좀 이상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녹화가 자주 끊겨요. 그래서 제가 어, 플레이 버튼을 누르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실행하고 여기서 실행하, 실행하거나 실행을 멈추거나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서 여기서 이렇게 눌렀을 때에 여기 탭 모양이 안 나타나는데 아까 처음 보셨을 때는 여기 탭 모양이 나타난 걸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SwiftUI 시간에 이렇게 navigationView에서 내비게이션 타이틀 위에 있는 toolbar, 이 바가 막대기라는 뜻이잖아요. 그 위에 요 좁은 공간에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에 대해서 복습해 보았습니다. 정말 이제 따라장이에서 뭔가를 하나 만들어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잘 와닿는, 그러니까 이해는 가는데 정확하지 못해가지고 계속 따라장이처럼 듣고 있고요. 확실히 영어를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간절하게 듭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런 분들의 유튜브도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어, 공부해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